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입니다. 현재 우리 고척동 개봉동의 특이사항이라든지 부동산 실거래가의 아파트 위주로 해서 실거래 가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현재 분위기는 현재, 어, 지난달 예, 저렴한 물건들은 대충 정리되는 분위기였고요. 지난달 거래량보다는 예, 요번 달은 거래량이 좀 많이, 어, 줄은 것 같고요. 그렇지만 뭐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 대비 대략 뭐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나온 물건들은 지금 또 거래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 한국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고요. 미국 기준금리는 오 퍼센트고요. 한국은 오월 이십오일 날 다시 결정을 하게 되고, 미국은 오월 사일 새벽 세 시에 결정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향후 금리는 안정적으로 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오월 사일 날 아마 미국은 영 점 이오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저희랑 금리가 일 점 칠오 퍼센트 차이가 나니까 오월 이십오일 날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자 환율을 뭐 오늘은 참 토요일이기 때문에 어제자 환율은 천삼백칠 원, 코스피는 이천오백칠십일로 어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고척동에 어떤 이슈사항이 있는지 네이버에서 간단하게 고척동을 쳐보니까요. 뭐 고척동 임대아파트 또 누수 이렇게 뜨네요. 아이파크몰에 예전에 어, 누수가 됐었는데 또 누수가 되나 봅니다. 그리고 뭐 고척동은 요 정도고, 개봉동도 뭐 별다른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개봉동 첫 지식산업센터, 개봉 디스페이스, 예, 뭐 분양하고 있다는 요 정도네요. 예, 그리고 뭐 송신소 부지, 복합문화타운 건립 요 정도 되겠고요. 오늘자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한번 보실게요. 고척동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 분기부터 한번 보실게요. 일 분기 예, 지금 경남아파트 사억 삼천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어, 리가 아파트 일 차 뭐 육억 칠천, 칠억, 오척 월드 메르디앙 서른두 평 칠억 이천, 뭐 파크 푸르지오 칠억 오천, 칠억 사천 오백, 칠억 삼천, 칠억 오천. 뭐 저번 주와 비교해서 변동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 대우 아파트 사억 구천 오백, 사억 팔천, 오억 오백 뭐 요런 것들은 이십오 평형인데 요건 지금 취소됐다가 다시 사월 달에 재등록이 됐네요. 동안신 아파트 이십오 평이 뭐 오억 팔천, 벽산 뭐 구억 이천, 산업인 아파트 삼억 오천, 삼한로즈빌 서른두 평 칠억 삼천, 칠억 육천, 센츄리 서른한 평 육억 오억 칠천, 양호아파트 이십육 평 사억 삼천, 청구아파트 서른두 평 칠억 팔천, 한일 유엔아이 서른두 평 육억 천, 육억 삼천, 한유아파트 오억. 뭐 변동사항이 거의 없네요. 그죠? 고척동은 변동사항이 거의 없고요. 이 분기에 보시게 되면은 아까 대우아파트 이십오 평 거래 취소됐던 게 사월 십일 날 이십오 평이 십팔 층 사억 구천오백으로 재등록됐습니다. 그리고 하이리빙 아파트 칠십구 제곱미터인데 여기 서른네 평이에요. 사월 오일 날 서른네 평 이 층이 삼억 팔천백에 지금 거래가 됐다고 뜨네요. 요게 예전에 경매 물건으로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뭐 고척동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개봉동 한번 보실게요. 아파트 실거래가 일 주 전에 비해서는 일 분기 한번 보시게 되면 일 분기 개봉 현대 아이파크, 개봉 푸르지오, 예, 거성 푸르메, 거성 푸르메 두산 아파트, 삼한 아파트, 한마을 아파트, 한마을 아파트 이십오 평형이 오억 칠천에서 육억 오천 사이 거래가 네 개 정도 됐네요. 그리고 한양 아이클래스, 한진 아파트가 서른두 평형이 어, 삼월 십삼일 날 육억 삼천, 삼월 십팔일 날 오억 칠천에 십사 층. 현대아파트 보시게 되면 이십오 평형이 대략적으로 육억에서 육억 사천 사이에 일곱 개가 찍혀 있고요. 서른두 평형이 칠억 천, 칠억 천, 뭐 칠억 이천, 뭐 칠억 오천, 육억, 칠억 오백 돼 있는데 대략적으로 칠억에서 칠억 오천 사이에 한 열 개 정도 찍혀 있고요. 현대 홈타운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평형 오억 육천 오백, 오억 칠천, 육억까지 네 개가 찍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서른두 평은 칠억에서 칠억 오천 사이, 뭐 육억 구천 오백도 있지만 칠억에서 칠억 오천 사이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이 분기 보시게 되면 아까 몇 개가 찍혀져 있더라고요. 사월 달에 거래된 것은 거성 푸르메 서른두 평형 오억 천이네요. 십칠 층 사억 오일 날 오억 천에 팔렸네요. 삼한 아파트 사십 평형대 지금 육억 팔천에 십팔 층이 찍혔고요. 현대아파트는 칠억 이천에, 예. 대략적으로 서른두 평형이 현대아파트는 칠억에서 칠억 오천 사이니까 요 정도 가격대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오피스텔 보시게 되면 개봉동은 오피스텔이 없죠. 거의 거래된 게 지금 보시게 되면 일 분기에도 없고 이 분기에도 없고, 그죠? 고척동은 있죠. 고척동은 있는데 대부분 직거래죠. 이렇게 드반이랑 헤리움 정도 있고요. 빌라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또한 이제 개봉동에는 빌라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고, 일 분기 한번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이뤄졌죠. 그래도 이 정도 되고요. 고척동에는 요거보다는 좀 작아요. 고척동을 한번 보실게요. 고척동 빌라를 보시게 되면 뭐 요 정도 되네요. 그죠? 예리원, 장미연립, 뭐 하이원 같은 경우에 요 정도 거래가 됐고, 이 분기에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분기에는 아예 존재하지가 않네요, 거래량이. 그리고 고척 공구상가도 보시게 되면 이 분기 내에는 지금 어, 없어 보입니다. 지금 고척동 집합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 지금 없네요. 요 지금 나오는 거 육백, 육백, 요거는 일이삼 전자타운입니다. 여기 지금 육백만 원, 이천만 원 요렇게 나오는 것들 그렇게 알으시면 되고, 일 분기를 한번 보실게요. 고척 공구상가 여전히 사억 이천 거래된 거 하나 보이고요. 나머지 뭐 동국종합상가 예전에 이억 이천이백 직거래, 그 다음에 이억 사천 거래된 한효상가 요 정도고요. 예, 요즘에 고척 공구상가도 거래량이 좀 많이 뜸한 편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들 어, 거래량은 지금 반짝 삼월 달에 반짝 어, 저렴한 것들이 많이 거래됐고, 저렴한 것들이 많이 거래되자마자 물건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요. 예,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비교해서 그런 가격대들이 예, 잘 안 보이니까 지금 거래량이 좀 소강 상태인 것 같고요. 다시 또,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십일월 달보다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떨어진 가격대로 물건들이 또 나오면, 어, 매수세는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또 다른 사항이 있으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